마라톤의 정신에서 배우는 도전과 성공. 여러분, 혹시 마라톤이 얼마나 힘든 운동인지 아십니까? 42.195km를 달리는 이 경주는 단순히 육체적인 한계를 넘어서는 것이 아니라 정신력과 의지의 싸움입니다. 오늘 저는 여러분께 마라톤의 이야기를 통해 우리가 어떤 도전에도 직면했을 때 어떻게 이를 극복할 수 있는지를 말씀드리고자 합니다. 마라톤의 기원은 고대 그리스로 거슬러 올라갑니다. 기원전 490년 마라톤 평원에서 벌어진 전투에서 그리스가 페르시아에 승리한 후 병사 필리피데스는 아테네까지 뛰어가 승리를 알렸습니다. 그는 쉬지 않고 42km를 달려 도착해 승리했다 라는 말을 남기고 숨을 거두었습니다. 이 이야기는 단순한 역사적 사건을 넘어 인간의 한계를 초월하는 의지와 희생정신을 상징합니다. 그렇다면 우리는 왜 마라톤을 이야기하는 것일까요? 바로 인생이 마라톤과 같기 때문입니다. 우리의 삶도 100m 달리기가 아닌 마라톤입니다. 짧은 순간의 성공보다는 꾸준함과 끈기가 필요합니다. 중간에 지치고 포기하고 싶을 때도 있겠지만 목표를 향해 한 걸음씩 나아가는 것이 중요합니다. 마라톤 선수들은 결승점을 향해 가면서 스스로에게 이렇게 말합니다. 한 걸음만 더. 그리고 바로 그 한 걸음이 결국 성공으로 이끕니다. 여러분, 지금 여러분이 마주하고 있는 도전은 무엇입니까? 학업, 직장, 혹은 개인적인 목표일 수도 있습니다. 그 목표가 아무리 멀게 느껴져도 한 걸음씩 나아간다면 반드시 결승점에 도달할 수 있습니다. 마라톤처럼 인내와 끈기를 가지고 자신을 믿으십시오. 그리고 기억하십시오. 한 걸음만 더 라는 마음가짐이 우리를 성공으로 이끌 것입니다. 오늘부터 여러분의 마라톤을 시작하십시오. 그리고 결승점에서 웃으며 나 자신을 만나는 그날을 위해 지금 이 순간 한 걸음만 더 내디드십시오. 감사합니다.